시대는 돈 얘기를 안 하고는 하루도 살기 힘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투자, 재테크, 파이어족, 조기 은퇴, SNS를 켜면 전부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잃었고 언제 성공했는지 이야기입니다. 최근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미국은 성인 14명 중 1명이 백만장자다. 이 말을 들으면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만 뒤처진 거 아니야? 나도 빨리 성공해야 하는 거 아니야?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조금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미국에 백만장자가 많은 이유를 개인의 능력이나 노력으로만 설명하면 절반만 맞습니다. 진짜 이유는 구조에 있습니다. 미국은 자본시장이 크고 장기 투자 문화가 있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돈이 돈을 벌기 쉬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월급을 받아도 연금, 주식, 펀드, 기업 지분을 통해 자연스럽게 자산 소유자가 되는 나라입니다. 엔비디아의 직원은 이미 10%가 백만장자이며 평균 재산이 10억 원에 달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월급으로 주식도 함께 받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돈을 쫓다가 부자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건 개인의 욕심이 아니라 시스템이 허용하는 경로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현실적으로 자본소득보다 노동소득 의존도가 높고 장기 투자 환경이 불안정하고 실패 비용이 매우 크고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크게 좌우합니다. 즉 돈만 쫓아가면 성공 확률보다 리스크가 훨씬 큰 나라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요식업 창업을 목표로 갓 성인이 된 20살 청년이 주 5일 풀타임 근무로 월 250만 원을 벌며 3년간 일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이 중 매달 150만 원을 저축하면 3년 뒤에 모이는 돈은 약 5,400만 원입니다. 이후 군복무를 마치고 군적금까지 포함하면 총자산은 7,400만 원이 됩니다. 이 사람은 요식업 한 분야에서 3년 이상 현장 경험을 쌓아 어느 정도 숙련된 기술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또 다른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 사람 역시 주 5일 근무로 월 250만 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매달 100만 원만 저축하고 나머지 50만 원은 자신의 분야를 확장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전국을 다니며 맛집을 직접 경험하고 인테리어를 분석하며 직원들의 태도와 서비스가 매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관찰합니다. 또 잘 되는 매장의 마케팅 방식과 운영 구조를 꾸준히 연구합니다. 이 사람이 5년 동안 모은 돈은 약 5,600만 원, 군적금 포함입니다. 저축액만 놓고 보면 첫 번째 사람보다 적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중형 규모의 요식업을 시작하기에는 부족하지 않은 자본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둘 중 누가 더 성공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사업과 장사는 과연 실력만으로 승부할 수 있는 환경일까요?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면 자본이 물려있는 곳은 결국 서울입니다. 서울에서 매장을 오픈하면 개업과 동시에 반경 수십 미터 안에 경쟁 매장이 최소 5곳 이상 존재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땅은 좁고 경쟁은 과도하며 고객의 선택지는 넘쳐납니다. 반면 미국은 어떨까요? 땅이 넓고 상권 간 거리도 멀어 경쟁 밀도가 낮습니다. 맛이 있으면 굳이 비교하지 않아도 가장 가까운 매장을 자연스럽게 찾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차이가 바로 한국과 미국의 자본 구조 차이입니다. 단순히 국토 면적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은 서울급 자본력과 소비력을 가진 도시가 여러 주에 분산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창업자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많고 경쟁 부담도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결국 같은 실력과 자본이라 하더라도 어디에서 시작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2030 시대가 경험도 판단 기준도 충분히 쌓이지 않은 상태에서 한방, 단기간, 빠른 성공을 쫓게 되면 그건 도전이 아니라 확률이 불리한 베팅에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도 한국에도 젊은 부자 많지 않나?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 구성을 보면 특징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우리나라 2030 부자를 보면 대부분 몇 가지 유형으로 좁혀집니다. 자산을 많이 물려받았거나 방송이나 유튜브처럼 확률이 극단적으로 낮은 시장에 있거나 연예인, 스포츠스타처럼 이미 대중의 관심이 자본으로 전환되는 영역에 있는 경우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한국의 자본시장은 어디에서나 골고루 성장하지 않습니다. 특정 지역, 특정 산업, 그리고 선천적인 조건이나 초기 진입 기회를 가진 영역에서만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그래서 문제는 노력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들어간 판이 자본이 커질 수 있는 판이냐. 이 시기에 가장 큰 자산은 돈이 아니라 시간과 회복력입니다. 하지만 돈만 쫓는 삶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소모시킵니다. 실패하면 다시 일어설 여유가 줄고 경험은 쌓이지 않고 결과만 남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좋지 않을 경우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재능이 없구나. 나는 운이 없구나. 사실은 시기가 맞지 않았을 뿐인데도 말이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 돈을 쫓는 대신 지식과 경험을 먼저 쌓는 전략입니다. 어떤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내가 어떤 환경에서 강한 사람인지, 실패했을 때 회복 가능한 영역은 무엇인지, 이걸 아는 사람은 돈을 늦게 벌어도 훨씬 안정적으로 쌓아 올립니다. 젊을 때의 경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돈은 잃을 수 있지만 경험은 남습니다. 여행, 일, 도전, 사랑, 실패, 이 모든 게 나중에 선택의 기준이 됩니다. 반대로 경험 없이 돈만 쫓은 성공은 지켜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돈을 왜 벌었는지, 어떻게 벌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2030 시대가 돈을 아예 생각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돈을 인생의 중심에 두지는 말자는 겁니다. 무리한 투자, 한방 인생, 조급한 성공 대신 꾸준히 배우고 계속 도전하고 실패해도 다시 움직일 수 있는 삶, 이게 한국에서 현실적으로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길입니다. 돈은 그 과정의 결과로 따라오는 거지 목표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건 돈일까요? 경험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